UAE 대통령이 바로 어제 한국에 도착해 오늘까지 머무르고 있는데 UAE 무함마드 대통령을 만나기 위해 이재용 삼성 회장과 최태원 SK 회장, 방시혁 하이브 회장, 김택진 NC소프트 대표 등 한국 대기업 총수들이 총출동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무함마드 UAE 대통령이 한국 및 중국 관련 폭탄 발표를 하면서 CNN과 BBC 등 세계 주요 외신들이 긴급 속보로 대대적으로 보도하기 시작했는데요. 그 내용이 너무나도 놀라웠습니다. 최근 수년 동안 중국과 밀월 관계를 과시하던 UAE가 갑자기 하루아침에 중국과 모든 무역을 끊어버린 뒤 한국에 올인하겠다는 너무나도 놀라운 소식이 전해진 것인데요. 무함마드 UAE 대통령은 한국이 상상했던 것을 뛰어넘는 엄청난 것을 주겠다며 선물 보따리를 공개했는데 그의 말대로 상상을 초월하는 엄청난 것이었습니다. 반면 중국은 한국에 제발 도와달라며 한국이 무함마드 UAE 대통령을 제발 설득해달라고 부탁하며 난리가 났는데 지금부터 이 너무나도 놀라운 소식 여러분들에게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UAE는 최근 수년 동안 한국과 미국을 등지고 중국과 밀월 관계를 이어왔습니다. 불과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미국과 한국산 전투기 성능이 압도적으로 훌륭했음에도 중국산을 선택해 모두가 의아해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격이 훨씬 저렴한 것도 아니었음에도 신뢰도가 0인 이 중국산을 선택한 것을 두고 주요 외신들은 시진핑이 개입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전했습니다. 당시 아랍에미리트는 고등훈련기 도입에서 최종 후보로 오른 한국산 T-50을 배제하고 중국의 L-15라는 가격도 비싸고 성능도 훨씬 떨어지는 중국산을 선택했습니다. L-15는 중국 항공공업그룹이 개발한 고등훈련기로 공중급유 기능과 일부 무장 능력을 갖춘 다목적 훈련기로 UAE는 12기의 L-15를 도입하며 추가로 36기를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중국은 UAE의 고등훈련기뿐만 아니라 스텔스 전투기 FC-31도 판매했는데 미국의 F-35 전투기와 한국의 스텔스 전투기 F-21을 버리고 중국산을 또 선택한 것입니다. 자, 그런데 너무나 충격적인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중국산 전투기로 UAE 공군이 도배된 지 몇 개월도 지나지 않아 중국산 전투기들이 문제를 일으키며 대충격을 준 것인데요. 중국은 AS도 해주지 않겠다고 선언하자 국민들은 분노해하기 시작했습니다. 중국산 L-15 전투기는 도입 초기부터 많은 기대를 받았으나 실제 운영 과정에서 다양한 문제점이 드러났습니다. 매일같이 발생하는 고장으로 인해 정상적인 훈련과 작전 수행이 어려워졌습니다. UAE 공군의 여러 장교들은 이러한 문제에 대해 불만을 토로하고 있는데요. 압둘라 알 누아이미 대령은 L-15 전투기는 예상보다 많은 결함을 가지고 있다. 매일같이 엔진 문제, 전자장비 고장 등으로 인해 비행이 불가능한 경우가 많다고 말했고, 마지드 알 만수리 소령은 중국산 전투기가 저렴하다는 이유로 도입되었지만 유지보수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들고 있다. 이러한 상황은 우리의 전투 준비 태세에 큰 영향을 미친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파티마 알 하르티 중령은 특히 야간 훈련 중에 전자장비가 자주 고장나는데 이는 조종사들의 안전에도 큰 위협이 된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중동 최대 매체 알자지라는 중국산 전투기는 구입한 지 3달 만에 3가지 치명적인 문제가 드러났다. 너무나 충격적이다. 첫 번째는 엔진 문제. 엔진 결함은 L-15 전투기 운영에 가장 큰 걸림돌이 되고 있다. 엔진 출력 저하, 연료 누출, 과열 등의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다. 이는 비행 안전과 직결되는 문제로 긴급 상황에서의 대응 능력을 저해한다. 두 번째는 전자장비 고장. 중국의 L-15 전투기의 전자장비는 고장 빈도가 높아 신뢰성이 떨어진다. 이는 항법 시스템, 통신장비, 무기 제어 시스템 등에 영향을 미치며 조종사들의 임무 수행에 심각한 장애를 초래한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AS 문제. 사후관리가 완벽한 것으로 유명한 한국이나 미국과는 달리 중국은 고장이 나도 원인조차 발견하지 못하고 있고 비용 또한 구매 국가에 떠넘기려 하고 있다 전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한국을 방문한 무함마드 UAE 대통령은 한국을 방문해 삼성, SK, 현대, CJ, GS, 한화 등 한국 대기업 총수들을 모두 만났고 이 자리에서 결국 중국과 모든 거래를 끊을 테니 한국이 대신 UAE의 전투기부터 시작해서 도로, 빌딩 건설 등도 모두 맡아달라는 파격적인 제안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삼성은 중국 대신 UAE의 초대규모 미래도시 프로젝트 마스다르 시티를 맡게 되는 초대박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마스다르 시티는 2030년까지 탄소, 쓰레기, 자동차 없는 도시를 목표로 하는 30조 원 규모의 프로젝트로 삼성은 인공지능, 5세대 이동통신, 사물인터넷 기술 등을 활용하여 세계 최고의 스마트시티를 지을 계획입니다. SK 역시 중국 대신 UAE와 세계 최고의 에너지 관련 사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UAE는 중국산 전기차와 스마트 택시 대신 현대차의 AI 기반 스마트 택시를 아부다비에 투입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큰 수혜를 입은 것은 바로 한화시스템과 LIG 넥스원. UAE는 2022년 1월 이미 2조 6천억 원 규모의 천궁2를 구매했는데요. 너무 마음에 든다며 극찬을 쏟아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UAE는 올해 안으로 신규 원자로 4기 건설이라는 엄청난 계획을 가지고 있다며 중국 대신 한국을 선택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은 이미 UAE 바라카 원전을 지은 경험이 있고 사후관리에 크게 감동을 받았다고 전하며 한국을 가장 좋아하는 이유에 대해 밝혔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고수익률입니다. 최고수익률이 주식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주식을 사야 하는지, 왜 지금 이 주식을 사야 하는지, 앞으로 한 달 안에 얼마나 오를 수 있을지 등을 매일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국제정치, 거시경제, 미시경제, 금융분석, 회계분석, 산업분석 등 주식 투자에 필요한 모든 분야에서 최고 수준의 분석을 통해 최고수익률 구독자분들에게 최고의 주식 서비스를 원래는 월 299만원에 제공하고 있었지만 선착순 20분에게만 월 99만원에 제공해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회원분은 3개 계좌를 운영하고 계신데 올해 1월부터 4월까지 실현 수익이 1억 원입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는 1,000만 원으로 시작하셨고 점점 신뢰가 쌓여 추가 투자를 진행, 최고 수익률과 3년 동안 함께한 결과 지금은 억대 투자가가 되셨습니다. 가입을 원하시거나 질문이 있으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The Best Profit을 친구 추가하신 뒤 문의하시면 최고 수익률이 직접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